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모베이스전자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야겠는데요. 이 회사가 이제 사업보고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원래 같으면 기본적으로 이제 매출 성장률을 반영해 봤을 때 당연히 1조 원을 매출 1조 원을 돌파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업체가 여차여차했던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매출 성장성이 둔화돼 버렸어요. 그러면서 이게 작년 상반기에 미국에서 기아보이즈라고 기아차와 현대차의 이 자동차 시큐리티가 제대로 안 돼 있는 차들을 도둑질해서 난동을 부리는 그러면서 그런 걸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미국 사회에서 이제 하나의 밈이라고 할까요? 유행이 돼 버렸는데, 그러면서 이제 시큐리티 쪽에 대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그래서 그거의 반사이익으로 매출 외형이나 이게 많이 늘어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좀 매출은 늘어나다 말고 영업이익은 반토막 이상 나버리고 순이익은 겨우 늘어나는 그런 아주 부진한 실적을 내놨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모베이스전자는 기본적으로 전체 매출액의 70% 이상은 현대차와 기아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와 기아의 어떤 정책 목표가 변하면 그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회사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차와 기아의 실적에 많이 연동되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아보이즈 난동 때문에 차량용 보안이 강화되면서 이 모베이스전자가 주력으로 삼고 있는 이 자동차 키, 또 이거와 연결되어 있는 안전장치들, 보안 장치들 이런 것들이 매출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출 외형이 늘다 말았다는 건 좀 충격을 줬죠. 그리고 이 모베이스전자는 사우디의 시어모터스라고 이 사우디 정부에서 만든 전기차 회사입니다. 시어모터스라는. 근데 여기에다가 전기차 에어백 시스템의 핵심 부품들을 납품을 합니다. 이게 한 10년짜리 장기 계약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모베이스전자가 현대차와 기아에 의존하고 있는 사업을 다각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작년 2023년 실적을 놓고 보면 전체 매출액의 71%가 현대차와 기아에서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상에서 매출액이 재작년에는 9,222억이었는데 이번에는 9,393억으로 이게 1조 원이 넘어야 계산이 맞는데, 그러니까 넘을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이번에 넘지를 못했어요. 이게 이제 재작년에 7,645억에서 9,222억으로 매출 외형이 성장했기 때문에 요번에도 어느 정도 매출 외형이 성장을 하면 1조 원은 가뿐히 넘겨줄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당연히 영업이익도 작년보다 늘어날 줄 알았고, 하지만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작년 상반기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 부품들 원가가 굉장히 올랐습니다. 단기간에. 근데 그 원가를 이제 판가에 반영을 할 수는 없죠. 그러다 보니 거기서 이제 영업이익률을 많이 까먹었었는데 그러한 것들이 하반기까지도 어느 정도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단기 순이익은 그나마도 한 77억으로 전년 67억보다 한 10억 정도 좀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매출 외형이 1조 원을 돌파하지 못했다는 점, 이 매출 성장성이 둔화했다는 게 좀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매출 성장성이 이어져야만 영업이익도 늘어나는 제조업의 특성상 매출 외형 성장이 중단되었다는 것은, 그러니까 둔화되었다는 것은 그 말 그대로 이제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되죠. 그래서 회사 측이 모베이스전자 쪽에서 매출 외형이 이렇게 둔화된 이유와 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시장에다가 알려야 됩니다. 이런 IR을 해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것에 대해서 별다른 설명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베이스 전자의 모회사는 모베이스라는 회사고 이게 서현전자라는 것을 인수를 해서 모베이스 전자로 이름을 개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모베이스 최대주주 쪽이 실제로 모베이스 전자의 그 주식을 갖고 있다가 작년 상반기에 주가가 급등했을 때 1,000원대에서 3,000원 올랐을 때 3,000원에 대거 차익 실현을 했죠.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좀 말이 많았습니다. 왜냐면 이제 손병준이라는 분과 조혜숙 이 부부인데 이 모베이스의 최대주주가 송병준 씨입니다. 이분이 31.92%를 갖고 있어서 최대 주주이고 이 양반이 갖고 있던 123만 주와 부인이 갖고 있던 247만 주를 주가가 올랐을 때 모두 팔았어요. 그래서 꽤 큰 시세 차익을 얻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모베이스전자 주가가 오르면 또 최대주 쪽에 주식을 팔까 걱정하기도 하지만 이미 주식은 다 팔았다는 점. 네. 그래서 모베이스 전자를 통해서만 45.84%를 갖고 있다는 점 알고 있어야죠. 자, 이 모베이스 계열사로 모베이스 전자를 갖고 있고 모베이스 전자를 통해서 나머지 계열사를 지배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모베이스 전자가 중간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모베이스전자 지난 그 4분기 실적 기준 적정 주가 한 2,000원 정도로 평가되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작년 실적을 반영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매출 외형이 성장성이 둔화됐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분명한 설명이 있어야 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타개해서 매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끌어올릴지에 대해서 시장에 충분히 알려줘야 됩니다.
매출형이 지금 현재가 이제 현재 매출액인 9,300억대에 멈췄다 할지라도 비용을 줄이면 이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당기순이익이 늘어나게 되는데, 그런 측면, 즉 비용을 줄여서 수익을 늘려서 그 수익만큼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돌려주든 어떤 형태로든 주주에게 돌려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모베이스전자는 설명이 좀 많이 부족한 회사입니다. 원래 이제 자동차 부품같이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제조업을 해왔던 업체들은 이런 주주관리라는 걸 잘 못해서 결국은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회사들도 그 적정한 평가를 못 받고 좀 할인돼서 거래되는 경우가 있죠. 모베이스전자 같은 경우도 대표적으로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참 아쉬운 회사이기도 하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